네, 현숙 씨의 노래 잘 들었습니다. 정말 현숙 씨는 모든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런 마력을 가진 가수인 것 같아요. 저희 후니용이도 그런 마력을 가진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네.
어머나, 아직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신다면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간 문제인 것 같고요. 일단 이 두 분 사이에 있는 저는 무척 이미 행복합니다. <laughs> 자, 성인 가요의 중심 가요 베스트 저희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정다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요베스트 special MC를 맡은 트로트계 감성 아이돌 1+1 그룹 후니 반갑습니다.
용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오늘은 세상에 3MC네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좌청룡 500호를 가진 그 옛날에 우리 위인처럼 저는 <laughs> 너무너무 든든합니다.
네, 든든하시죠? 네.
마치 제가 막 든든한 여왕님이 된 것 같은 기분입니다.
잠시만요. 지금 오늘 함께 해주신 형님들이랑 아버님들이 우리 여왕님을 너무 뚫어지게 쳐다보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잠시 호의를 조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네, 오늘 정다희 씨와 함께해서 정말 저는 기분 좋은데, 이제 여러분들이 정다희 씨의 얼굴을 뚫어지게 쳐다보는 건 저 이해가 가는데, 저희는 이제 두 명이잖아요. 근데 이제 간혹 보시면 사람들 눈이 다 똑같아서 저만 쳐다보시는데 간혹 <laughs> 용희 씨도 좀 쳐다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꿈을 이룬 날입니다. 가요베스트의 MC라니요. 또 명품 꼬막의 고장 벌교에서 이렇게 MC를 맡았는데 여러분 명품 꼬막의 고장답게 저희 여러분들 고막 호강해드리도록 열심히 해드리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laughs> 아, 그런데 제가 오늘 두 분을 뵙기 전에 두 분을 좀 찾아봤더니,
네,
네.
아니 여태까지 벌교에 안 오신 게 이상할 정도로 여러분 2015년부터 우리 후니 용이가 보성군의 홍보대사셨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오늘 이 자리는 뭐 운명적인 거 아닌가요?
사실은 제가 보성 출신이에요. 보성 출신인데 어릴 적부터 이 보성에서 자라다 보니까 그래서 MC를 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감에도 이렇게 남다르고요.
네.
오늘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네.
여러분들이 힘을 주시면 저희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네, 오늘 정말 후니용이 멋진 두 가수분과 제가 또 진행을 하게 되었으니까 저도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도 여기 옆에 있는 두 분은 쭉 말씀만 하시는 게 아니라 멋진 무대도 보여주실 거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저희 무대보다 일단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네, 기대. 네네. 네.
정말 비타민에는 여러 가지 비타민이 있는데 정말 국민 비타민입니다. 현숙 씨, 네, 현숙 노래 이어서 듣겠습니다.
큰 박수 맞이해 주십시오.
네, 성인 가요의 중심 가요 베스트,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이곳은 명품 꼬막과 또 소설 태백산맥의 고장 벌교입니다.
네, 오프닝을 현숙 씨가 아주 기분 좋게 열어주셨는데요. 여기 계신 분들 표정 보니까 정말 즐거워하시는 것 같아요. 맞죠?
네, 노래만 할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MC를 맡다 보니까 여러분들 모습을 한 분 한 분 자세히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명품 고장답게 행복한 명품 미소를 짓고 계시네요. <laughs>
<laughs> 두 분 함께 있는 저도 양쪽을 보면 이쪽도 웃고 계시고 저쪽도 웃고 계시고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음악이라는 게 우리한테 굉장히 위안도 주고 또 공감도 주고 힐링도 주고 꼬막도 주고 오늘은 <laughs> 그렇게 참 주는 게 많은 일석이조, 삼조, 10조, 100조 이렇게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저희가 가수라서가 아니라 이 음악이 주는 힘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계신 분들이 행복해하는 모습 보니까 저희들도 또 행복합니다. 네. <laughs>
특히나 가요베스트에 오신 분들은 더더욱 잊지 못할 추억을 한아름 안고 가실 수 있게 정말 멋진 가수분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다음 분을 또 얼른 소개를 해드려야죠. 두 분이 멋지게 소개해 주세요.
네.
이분은 목소리가 단전에서부터 정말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오시는 분이에요.
단전 어디죠? 단전.
단전이 배꼽 밑인가요? 네.
그렇죠.
근데 이분 목소리를 듣고 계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네, 마음을 절절하게 울리는 깊은 목소리의 주인공 김수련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다시 한번 김수련 씨와 차오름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저희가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정말 MC도 좋아요. 정말 MC도 너무 뜻깊고 좋은데 저희 가수잖아요.
네네.
빨리 노래를 하고 싶어가지고 또 관객들 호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 저희도 나오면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실 거죠? 네. <laughs>
저희도 열심히 노래하면서 앞선 가수들처럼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심장을 뛰게 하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진 말씀입니다. 우리 이 멋진 가수분들만 여기 계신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멋진 관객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너무너무나 많으세요.
맞습니다. 네.
다들 벌교 꼬막을 드시고 이렇게 힘이 넘치시는 건가요?
<laughs>
<laughs> 정말 호응 속에 저희가 열심히 무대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잠깐 제가 두 분께 퀴즈를 하나 낼게요.
네.
네,
아주 쉬운 <laughs> 벌교가 왜 벌교일까요?
쉬운 걸로 내주세요.
저 알 것 같아요.
뭐예요?
오.
갯벌이 굉장히 유명해서 벌교죠.
아, 그래서 뻘교지 그거는.
아니에요? <laughs> 아, 아니야?
네, 그거는 뻘교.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용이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마다 참 같은 팀으로서 좀 창피해요. 무식해 보이기도 하고. 근데 진짜 벌교라는 뜻은 뗏목을 엮어서 만든 다리, 즉 뗏목 다리라는 뜻인데요. 특이하게 다리 이름이 이렇게 지명이 된 거는 유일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네네.
제가 사실 여러분들한테 웃음을 드리려고 농담을 한 건데 조금 보태서 설명을 하자면 이 벌교에 홍교가 있어요.
네?
홍교가 있는데 이 다리가 벌교라는 이름을 만든 뗏목다리의 후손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
근데 이 다리가 있을 때 자꾸 떠내려가고 불편해서 1728년 선암사 초안선사가 보시를 해서 돌다리로 새롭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야.
저렇게 보고 읽으면 저도 정말 잘할 수 있어요.
<laughs>
저는 보성 출신이라 안 보고 하는데 용이는 그렇게 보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고향이 경주예요.
네.
죄송해요. 네. <laughs>
<laughs> 자, 그래도 여러분, 우리 두 분 제가 뭐라 그랬나요? 보성군 홍보 대사셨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야, 이 홍보 대사셨던 경력이 여기에서 빛을 발하고 있네요.
네, 열심히 저희 공부해 왔습니다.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자, 두 분의 활약을 앞으로 기대를 하도록 하고요. 말로 하는 활약 말고 지금은 저희에게 또 노래를 보여주셔야 되기 때문에 잠깐
네.
네,
무대 아래로
드디어 그때가 왔습니다. 네.
네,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준비해 드리도록 제가 보내드리고요.
자, 여러분 즐거우시죠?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가요 베스트, 이곳은 명품 꼬막의 고장 벌교입니다. 여러분 잘 보고 계신가요? 벌써 중반이 지났습니다.
와, 시간 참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나저나 저는 두 분 무대 하시는 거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네.
허, 근데 심쿵했어요. 오, 너무 잘 봤어요.
저는 다희 씨가 보고 있는 데서 해가지고 더 떨렸어요.
네. 아, 정말요?
더 열심히 했고요. <laughs>
저는 앞에 계신 누나들이 보고 있어서 떨렸는데. <laughs>
<laughs> 두 분이 보니까 한시도 서로를 가만두지 않아요. 너무 서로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laughs>
<laughs> 자, 여러분 후니용이 무대 저처럼 심쿵하게 잘 보셨죠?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아유, 또 정다희 씨가 이렇게 칭찬해 주니까 더 기분이 좋고 또 설레기까지 하는데요. 또 저희가 오늘 MC를 처음으로 맡았잖아요. 근데 벌써 반이나 지나서 너무 서운해요.
네.
여러분들 보시기에 부족한 점이 많더라도 이쁘게 봐주시고 계시죠? 네, 저희도 힘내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호응이 저희를 더 신나게 하고 무럭무럭 자라나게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명품 꼬막에 지역답게 호응도 역시 명품이신 여러분들과 지금 또 함께 하고 있는데요. 아까 냈던 간단한 퀴즈 지금 또 한번 내볼까요?
네.
<laughs> 전 가만히 있을래요. <laughs>
<laughs> 꼬막의 이름은 왜 꼬막일까요?
아, 그거는 제가 미리 짐작을 했어요. 저희가 MC를 보면 왠지 꼭 그걸 물어볼 것 같아서 저는 이걸 아예 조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용이처럼 몰래 몰래 안 보고 저는 대놓고 있겠습니다. 네, 또 보송 홍보대사잖아요. 왜냐하면 자세히 정확하게 알려드려야 되니까요.
홍보대사님이 안 읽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자세하게. 왜냐하면 제가 머리에 맨날 미백을 해서 까먹거든요. 그러니까 자세하게 <laughs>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네.
네, 조선 후기학자 이영만이 엮은 제물포에 호남 사람들이 고막이라 칭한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한글로.
띠리리.
그래서 그때부터 고막이라고 등장을 하게 됩니다.
네, 꼬막은 작은 조개를 뜻하는 순 우리말입니다, 여러분. 초반에는 전라도만 꼬막이라는 말을 썼었어요. 저희 고향인 경상도에서는 강요, 또 서해안은 소합, 경기도에서는 안다미 조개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오, 이름 이쁘네요. 안담이. 네.
왔다 가셨는데? <laughs> 한 번에 왔다 가셨는데요.
<laughs> 그래요?
아, 그렇군요.
네, 원래 당초에는 고막이 표준어였어요. 근데 아무도 고막이라고 부르지 않아서 조정래의 태백산맥에도 꼬막이라는 말을 고수해서 지금껏 꼬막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벌교의 자부심이 담긴 꼬막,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두 분에게도 박수 보내주십시오. <laughs> 야, 도대체 이렇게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노래는 물론이고 무대 매너까지 못하시는 게 뭐예요, 두 분은?
네. 아직 지금 저희 두 명이 못한 건 결혼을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네, 연애를 못해서 둘 다 노총각입니다, 여러분.
네네. 그 이야기는 하기 싫으니까 명절 때 듣기도 지겨우니까 다음 가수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연륜이 느껴지는 무대 매너와 호소력 짙은 음색의 소유자 문연주 씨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요베스트 이제 마지막 초대 가수 한 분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면 시간이 빨리 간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벌교 분들과 또 다희 씨랑 함께 하다 보니까 이 한 시간이 1분도 아니고 1초처럼 느껴서 너무 서운합니다.
저도 너무너무 오늘 즐거운데 왜 웃으세요, 갑자기?
아니, 영희는 항상 보면 그래요. 그 얼굴로 안 되니까 말로 이렇게 풀어가지고 그 주목을 받으려는 게 저는 참 안쓰럽더라고요.
네.
네.
아, 이제야 두 분 캐릭터를 제가 많이 많이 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끝인사라니 정말 정말 섭섭하지만 오늘 맛있는 꼬막 정식에 대한 정보도 알았죠.
<laughs> 네.
벌교가 무슨 뜻인지도 알았죠. 무엇보다도 정말 매력 넘치는 두 분과 함께 계속 서 있었죠. 잊지 못할 아주 즐거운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
네, 맞아요. 저도 정말 함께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오늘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맛과 멋이 함께한 가요베스트 정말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네, 가요베스트로 행복하셨기를 바랍니다. 정다희 씨와 함께 special MC도 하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좋은 추억 한가득 저희는 가져갑니다.
<laughs> 자, 함께 계신 여러분도 끝까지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길 바라면서요. 자, 이제 모두가 기다리는 그분.
맞아요.
아주 그냥 속이 시원해지는 목소리의 주인공.
진성 씨를 소개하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MC 정다희
흔히
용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